할렐루야. 저는 청주에덴교회를 섬기는 호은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5장 27절의 말씀을 통해서 엘림으로 나아갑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우리가 분주하게 살다 보면 자칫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베풀어 주신 은혜보다도 부족한 것을 더 많이 생각하고 때로 원망하기도 합니다. 다윗은 시편 23편 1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목자이신 하나님으로 인해 늘 감사가 충만했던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는 늘 죽음을 넘나드는 위기 속에서도 부족함이 없음을 간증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간 종살이하다가 해방되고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는 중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애굽의 장자들이 죽는 처참한 광경을 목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너면서 애굽의 군사들이 수장되는 것 또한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광야 생활로 접어들었는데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사흘길을 지나면서 물을 얻지 못했습니다. 마라에서 물을 보았지만 써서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했고 하나님을 또한 원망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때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한 나무를 지시하시고 물에 던졌더니 그 마라의 쓴물이 치유되어 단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명을 주시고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말씀하시면서 광야의 오아시스 같은 엘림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미리 엘림을 준비하시고 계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라 앞에서 원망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마라에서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라 앞에서 두 가지 때문에 원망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건망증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리면 원망과 불평거리가 찾아오게 됩니다. 당장 위기를 만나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없고 원망이 찾아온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조급증 때문입니다. 마라에서 엘림까지는 10km 정도입니다. 수르광야에서 마라까지 간 거리보다 훨씬 가깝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니 조급증이 생긴 것입니다. 이 조급증과 반대되는 성경 구절이 나오는데 바로 잠잠이라는 말입니다. 시편 37편 7절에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조급증이라는 질병이 치료되어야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입니다. 청교도들은 만날 때마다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인사를 하면서 고난 속에 더 나은 미래를 믿으며 기다렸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백성들의 영적 질병을 위해 광야에 병원을 미리 준비하셨습니다. 그곳이 바로 엘림입니다. 엘림에는 12개의 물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12지파가 하나씩 취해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12물샘은 결국 구원의 기쁨을 상징합니다. 이 샘물은 바로 생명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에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했습니다. 또한 79개의 종려나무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푸르름과 넉넉함이 있고 시원한 그늘이 펼쳐져 있습니다. 결국 이 종려나무는 평안과 안식의 공간입니다. 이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안식을 주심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았던 엘림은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꿈꾸는 것입니다. 거친 광야와도 같은 우리의 삶에 엘림은 구원의 기쁨이 있고 평안과 안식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엘림을 만나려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잠잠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면서 주님과 더 깊은 은혜를 나누어야 하겠습니다. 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기 합당한 준비하는 지혜자가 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